우선 RX 쓰는 거 프로그램은 동일해요. 그래서 뭐 특별히 어려울 건 없이 그냥 똑같이 쓰시면 되지만, 이제 재단기 준비하는 거라든지 약간 자투리 자르는 거라든지 그런 것만 좀만 알면은 이제 좀 쓰기 편하실 거고요. 매뉴얼 혹시라도 이제 명칭이 좀 바뀌거나 뭐 새로운 기능들이 있으니까 이걸 준비했으니까 이것도 한번 봐보시고요. 재단기 전원은 이쪽 옆에 있습니다. 이쪽 옆에 있으니까 그냥 전원 켜고 끄고 하면 되고요. 전원이 이렇게 꺼져 있는 상태에서는 이런 바를 밀면 움직이고 헤드도 움직여요. 이런 식으로 X좌표, Y좌표 아예 0점에 이렇게 와가지고 멈추게 되는 거고요.
예.
전기가 들어가 있는 상태는 이렇게 힘을 줘도 안 움직여요. 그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위치를 이동할 때는 이런 식으로 위치를 이동하시면 되는 거고요.
네네.
이렇게 이 위치를 하시고, RX랑 좀 차이점이 있다고 하면은 쟤는 뭐 동기화해서 사이즈도 맞추고 뭐 하고 한 게 어떻게 번거롭잖아요. 얘는 그게 없이 어떻게 보면 더 심플해요. 그냥 놓는 필름의 자투리 좀 갖고 있는 거 그냥 시작점이 바로 그 시작점이 똑같아요. 예, 그래서 그냥 놓고 그냥 출력만 누르면 한 장 좀 뽑는 거는 일도 아니에요. 훨씬 더 쉬워요. <laughs> 네.
너무 좋다.
그리고 지금 아까는 0에 0, 이 바깥으로 와요. 평판 밖으로.
네네.
이 밖으로 오기 때문에 여기 파란 선이 가이드라인이에요. 그래서 필름을 뒤에서 넣었을 때 이쪽까지 놓는 거고, 엔터를 길게 눌렀다가 이렇게 하면은 0에 0이 아니고 이 안쪽까지 이렇게 딱 이동해요.
음.
지금 봤을 때 이게 맨 처음에 왔을 때 0에 0이에요.
아, 네네.
근데 엔터를 길게 눌렀다가 이렇게 화면 좌표 바뀌죠.
네네.
엔터를 다시 누르면은 이 안쪽까지 들어가요.
오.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이제 자르는 커팅을 이제 가능하니까 이렇게 해놓고 런 스탑만 누르면은 시작 준비가 된 거예요. 이대로 이제 필름 넣고 시작하면은 출력이 가능한 거고요. 우선 필름 넣고 한번 해볼게요, 직접. 네, 이쪽 뒤에서 필름을 이렇게 넣는 거고요. 지관하고 필름을 좀 최대한 정리를 해서 딱 틀어짐이 없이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캡 시트 있이 잘라도 되고 없이 잘라도 되고 그건 편하신 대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 만약에 이렇게 있고 없고 하면은 나중에는 자르다가 칼날 두께가 좀 틀리니까 자를 수는 있지만 좀 부드럽게는 안 나갈 거예요. 그래서 그냥 놓고 다 놓고 자르시든지, 좀 이렇게 캡 시트가 일어나 가지고 터널 생기면은 이거는 그냥 다 벗기시는 게 좀 더 편할 거예요. 우선은 필름을 이렇게 피고 난 다음에 똑같이 이거 수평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일정선 풀어주고, 네, 여기 끝라인 정도 여기에 맞춰서 이걸 펴주면 되고요. 영상 많이 보셨죠?
맞죠.
<laughs> 그것만 보고 하시는 분도 있을 만큼 쉬워요.
안 그래도 이 디고트랑
네. 아, 예, 디고트. 그러죠. 부산 쪽 많죠. <laughs> 네.
네,
이런 식으로 가이드라인 이쪽만 안 넘어간다고 생각하고 살짝만 이렇게 놓으면 되고요. 홀더. 기존에 쓰는 거하고는 사이즈가 좀 틀려요. 그래서 얘 전용으로 쓰시면 되고, 똑같이 시계 방향 돌리면은 더 바늘이 나오고 금색으로 고정시키고, 한 세트는 제가 드리니까 이거에 맞춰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칼날은 애나 저거랑 저거랑 호환은 같이 되겠네.
아니요, 안 돼요.
안 돼요?
사이즈가 틀려요. 네. 그래서 여기 이름 써 있는 게 R20 이 써 있으니까 혹시라도 바뀌지 않게끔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바늘은 째같이 막 정교하게 맞출 필요 없고요. 그냥 눈으로만 육안으로 봐서 아, 이 정도 괜찮겠다 싶으면은 놓고 잘라보면 돼요. 네, 그 정도로. 지금 거의 이 정도 살짝 나왔죠? 한번 이대로 놓고 한번 잘라볼게요. 기본적으로 필름을 흡착시키는 거는 콤프하는 역할은 아니고요.
네.
여기 한번 보시면은 vacuum이라고 버튼이 있어요. 첫 번째, 얘를 누르게 되면은 안쪽에 팬이 있어서 당겨요. 지금같이 터널 막 생기니까 지금 잘 안 잡히는데 우선 테스트만 할 거니까 이대로 놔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면 여기 안쪽에 피딩 여기 잡아주는 역할, 이게 이제 콤프가 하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지금 연결해 가지고 작업하실 때 쓰는 콤프를 연결해 놓으셨는데, 잠깐만요.
펌프가 구멍이 나와.
<laughs> 우선은 이대로 놔 크게 뭐 많이는 필요 없고요. 우선 이렇게 해놓고 아까 자를 준비가 되면 온라인 여기 런 스타트만 누르면 돼요.
네네.
그러면 온라인으로 바뀌면은 준비가 된 거고, 똑같아요. 프로그램은 여기 하단에 저거는 팀워크, 얘는 팀워크 2로 해놨어요.
아, 알겠습니다.
또 들어오면 되고, 일자는 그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넣어드렸고, 라이센스는 매달 이렇게 해가지고 리셋 되게끔 똑같이 돼 있으니까 처음에 쓰시다가 나중에 뭐 하나 처분하시면은 그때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하고 우선은 원 같은 거 조그마한 거 한번 그려봐요. 네. <laughs> 우와, 맞죠? 이런 식으로 바로 자를 수 있게끔 이게 세팅이 끝난 거예요. 근데 이제 캡 시트가 있으면 이제 좀 더 두꺼워지니까 그때 맞춰가지고 좀 하시면 되고, 바늘 길이는 이렇게 맞추면 이게 끝이에요. 그냥.
음.
지금은 썬팅 PPF 기준으로 맞춰놨으니까 PPF도 자를 수 있고 썬팅도 자를 수 있어요.
네네.
같이 놓고 자르시되 아까 좀 날이 좀 서는 것 같다 할 때는 좀 날만 넣으면 되는 거고, 우선 이렇게 해서 금색 고정하면 되고, 한번 다시 움직였으니까 한번 다시 테스트 할게요. 다시 오프라인 만들고 온라인. 얘 이동했지만 얘는 그대로 놔도 상관이 없어요. 일괄 자르기. 이런 식으로만 자르면 돼요. 그러니까 바늘만 조금씩, 아까 우리 RX는 한 클릭 정도 그냥 조금씩 움직여 보면서 바늘 높이만 맞춰주면 이제 얘는 끝나요. 그리고 막 점선컷 필요 없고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얘는 이제 끝난 거고, PPF는 걷어놓을게요.
네, 이걸로 한번.
네. 코프 안 들리실 것 같아요. 썬팅 필름도 똑같이 이렇게 가운데 잘 모아주시고, RX랑 똑같이 필름 위로 올라오면 돼요. 뒤집어져도 상관은 없어요. 가다를 이제 뒤집으면 되니까.
네.
근데 기본 바탕은 썬팅지가 위로 올라오게 해야지, 그냥 운전석이면 운전석, 조수면 조수석 그대로 나오고, 이렇게 필름을 이런 식으로 가볍게 밀어놓고, 네, 좌우로 이런 식으로 사이즈를 맞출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필름 여기 라인만 맞추시면 되고, 네, 이렇게만 준비하시면 돼요.
진짜 신세계다.
네.
이렇게 하는 거라 굳이 뒤에 리볼버랑 그게 필요가 없어요. 지금 보셨듯이 지금 아까 바닥에도 엄청 필름도 많고 그 열 몇 개의 리볼버로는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저희도 해보니까. 그래서 이제 저 한 단짜리를 채택한 거고 더 빨라요. 옆에 뭐 미디어 가이드도 필요 없고 그래서 바로바로 넣을 수 있어서 써보시면 더 좋다고 느끼실 거예요. 네, 이렇게 대략 이 앞쪽까지만 나오면 되고요. 다시 여기 엔터를 길게 누르고 다시 누르면은 앞점, 여기 앞점까지 오면 되고, 나중에 좀 잘 쓰시면은 여기 좀 더 가까이 여기까지 더 오게끔 하셔도 무방해요. 그래야지 이제 좀 더 <laughs> 아껴서 쓸 수 있는 거고, 이렇게 준비되면은 엔터 누르면은, 아야, 여기 런 스탑을 누르면 온라인 이렇게 바뀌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커팅이 이루어지는데 똑같이 WND, 어차피 프로그램 잘 쓰시잖아요. <laughs> 이렇게만 넣고 뭐 벤츠다 적은 걸 하나 잘라 볼게요. 지금 봤을 때 한 파츠가 1200이에요.
네네.
지금 봤을 때 1100,
60.
네, 1160이니까 1200이 안 나니까 얘는 그대로 콤프 없어도 쓸 수가 있어요. 이게 넘어갔을 때 콤프를 써야 되는데 제가 일부러 넘어가게끔 한번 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근데 원래 여기가 막 화장실이라서 방금은 강의? 아, 저희 그러면은 화장실 이렇게 하면서 아, 그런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해갖고 한번 잡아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살짝 이동했죠.
네네.
잡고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제 아까 콤프를 꺼놓으면은 저렇게 이동을 안 해버려요. 뒤에 역할을 안 하니까. 그 다음에 가서 자르는데 제 위치가 아니겠죠 아마. 네, 저런 식으로 와야 되니까. 그렇게 콤프 꺼져 있으면 자르게 돼버려요. 여기까지는 뭐 자르는 거는 상관이 없고요.
네네.
네, 이런 식으로 자르는 거고, 컷오프는 RX는 저기 기계에 있지만 얘는 이제 이런 식으로 컷오프.
네.
그러면 기계에서 바로 가서
와.
이런 식으로 끝까지 다 돼요.
조작이요.
네. 지금 그 PPF도 자를 두께지만 이 정도 면이면 충분히 작업하는데 전혀 지장 없거든요.
네.
뭐 깨끗하잖아요, 지금 이 정도면. 네, 이런 식으로 작업하시면 되고, 이제 PPF는 아까 거기 맞춰서 거기 끝에만 하면 되고, 얘가 끝까지는 아예 컷오프는 안 해요. 그 사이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남은 거는 그냥 툭 뜯어주시면 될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짜투리 같은 경우, 저걸 알려드릴 건데, 짜투리 조그마한 거 뭐 아무거나 한 번만 줘보시겠어요?
조그만 해도 됩니까?
네, 뭐 조그마한 거 더 적은 거 자르면 되니까. 우선 이게 반대로 된 거지만 지금 안쪽으로 말려 있으면 뭐가 안 좋냐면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아무래도 흡착이 잘 안 되니까 우선은 뒤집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고, 용지 사이즈가 제일 중요해요. 오프라인 풀어서 지금 봤을 때 적당히 봤을 때 한 20, 이 정도가 20에서 100, 그러면은 110, 그러면은 한 90 정도 되는 거고, 여기 폭은 40 정도 돼요. 그러면 90에 40 정도를 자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네, 그래서 자가 양쪽에 있는 거고요. 흡착을 하기 위해서 이제 좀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이동해서 바늘 위치보다 여기 필름이 딱 그 위치만, 이거는 이제 나중에 몇 번 써보시면 어렵지 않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놓고, 처음에 이거를 바로 시작하면 흡착되면서 바로 칼이 움직이거든요.
네.
그러면 지금같이 좀 뜨는 것들은 제대로 고정이 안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오프라인 상태에서 여기 첫 번째 vacuum 아까 알려드렸던 거 누르면은 얘가 흡착이 돼요. 그러면 지금도 보면 이렇게 잘 안 되잖아요. 살짝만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해놓으면은 완전히 고정이 되니까, 그 다음에 온라인 런 스탑을 누르면은 여기 바뀌어요. 오프라인에서 모든 조작을 하고 난 다음에 온라인 이렇게 하면 되고, 일렬창도 이렇게 큰 것도 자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 끝에를 보면은 아까 한 1000, 네, 1100이었으니까 지금 900, 1000, 아까 800이었던가?
940에서.
940이었나요? 한번 그러면은 얘를 좀만 더 옆으로 옮기고 900에 40이었으니까 대충 여기 모아둔 크기 보시고 일괄 자르기
와,
이렇게 다 써요.
장난 아니네요.
네, 장난 아니죠. 이거 지금 바닥에 파지 모아놓은 거 이런 식으로 다 쓰면 돼요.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도 쓰니까 뭐 알차게 다 써요.
그렇네요.
네. 그러니까 우리 수작업으로 가다 썼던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더 편해요.
철판 내고 자른 거랑 똑같네요.
네. 그랑 똑같으니까 그냥 그대로만 놓고 자르신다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laughs> 네.
아, 너무 좋다.
뭐 이렇게 쓰는 거라, 쓰는 거는 자체는 쟤처럼 어렵지가 않아요. 그냥 놓고 시작한 데에서 그냥 바로 자르면 다 되는 거라서 그냥 편하게 많이 써보시고, 지금 작업이 많으시니까 어차피 써보면은 더 잘 될 거예요.
네네.
네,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설치를 벌써 마쳤습니다. 지금 여기는 부산 팀워크입니다. 24년 2월 달에 저희 RX 14단을 설치했던 매장인데 지금 보시듯이 일도 많아지고 평판이 워낙 탐나서 한 대를 더 추가해서 설치를 하게 됐습니다. 기존에 이제 롤 plotter 쓰는 데에서 좀 커팅하는 게 어려움도 있었고, 그 다음에 속도가 좀 더 빨랐으면 좋겠다, 그거를 이제 유튜브라든지 영상을 보시고 한번 저희 거를 채택하게 됐어요. 리볼버가 없이도 14단 밑에서 바로 하나씩 필름을 올려서 쓸 수 있기 때문에 더 빠르게 할 수 있다고 이제 손님도 보고 느끼셨거든요. 이제 날씨도 많이 뜨거워서 작업도 빨리빨리 끝내고 <laughs> 이렇게 휴가를 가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설치해 드렸으니 앞으로도 작업을 더 빨리 할 수 있게끔 작업이 빨라질 것 같습니다. 재단기, 저희 오토컷 재단기를 두 대나 쓰신 만큼 저희가 두 배로 더 열심히 서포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또 컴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